해세요. 위치상으로는요, 여기가 맞아요. 여기가 근데 여기서 봐봐. 여기서 내려. 이렇게 내렸지. 느낌, 그러니까 내 표현만 해줄게. 자, 여기서 와서 여기서 내리는 거고, 이 내린 걸 약간 이렇게 끌어준 거야. 빼는 거야. 그래서 내렸고 끌어주는 거야. 여기서 바로 내린 거 끌면 같이 오는 게 아니라, 자, 먼저 압을 넣고 그 다음 끌어주는 거야. 그러려면 몸이 버팅기고 있어야 돼. 이렇게. 자, 여기서 그냥 직각으로 버팅기고 있어요. 요렇게 그냥 내리는 방식으로. 그렇지. 그때서 팔만 멀어지는 거야. 이제 몸하고 팔만. 자, 몸은 따라올 필요가 하나도 없어. 이렇게 가는 거야. 따라올 필요가 없이 이렇게 가는 거야. 내리고 내릴지 그리고 이렇게 가는 거라고. 내리고 내리고 멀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몸이 올 필요가 없는 거야. 오히려 몸이 근데 자꾸 넘어와 버리는 거지. 나봐. 봐요. 여기서 여기를 하는데, 자, 선생님이 몸이 응? 이러면 안 되잖아. 벌써 내림과 뻗음을 같이 했잖아. 아니, 내 몸은 여기 있어. 그냥 이대로 누르는 거야. 이대로. 이대로. 그치? 안 넘어오고 이대로 누르는 거, 직각으로. 이 상태에서 오히려 몸은 여기 그대로 있으면서 팔을 멀리 가는 거야. 자, 이 몸은 그대로 있으면서 멀리 가는 거야. 이렇게. 빼고 넣었지? 멀리 가는 거야. 빼고 넣었지? 멀리 가는 거야. 몸이 갈 필요가 없어. 넣었지? 가는 거야. 근데
팔꿈치, 팔꿈치.
어?